안녕하세요. 오늘은 요거 류자매 핑크 초음파 세척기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보여드릴게요. 요거 요거에 대한 리뷰를 해보도록 합시다. 얘를 가지고 이거 얘가 주의할 점이 절대 여기 안에 물을 넣지 않고 전원을 켜면 고장이 난다고 해요. 그래서 일단 세척액이랑 물을 먼저 해줄게요. 이게 세척액, 세척액이랑 물. 물을 떠가지고 올게요. 네, 그래서 물을 부을 때 여기에 전원 코드가 있는데 여기 안 닿게 부어주면 된대요. 저는 이렇게 컵을 안에 넣고 물을 부어줘요. 그리고 이 용액을 부어줍니다. 부어줍니다. 하고 꼭, 꼭 뚜껑 닫아주세요. 전 이런 거 너무 많이 열려가지고. 얘로 전원을 여기에 연결해주고 자, 연결해주면 전원이 들어와요. 근데 저는 그냥 삼 분에 맞춰놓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 용액 안에 비, 비트 초점이 나가네. 이런 비트. 응. 이거. 이거 보시면 어제 제가 소독, 전 맨날 소독하는데 어제 소독 안 하고 가서 이렇게 많이 껴있어요. 내가 세척이 되는지 볼게요. 케어 비트도. 요런, 얘는 본드가 묻어서 아마 세척이 안 될 거예요. 하고 푸셔들도 푸셔들도 소독기 넣어주고, 그다음에 케어하는 니퍼 뚜껑을 여기서 온을 눌러주면 돼요. 어, 보이세요?
보이세요? 이렇게 때가 빠져나가면 됩니다. 캔 뚜껑을 닫아주고 기다려주면 돼요. 이거 용액은 사 일까지 사용이 가능하고 무좀균이랑 그런 것도 다 소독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드릴로 속을 많이 해서 얘를 쓰면 비트 사이사이에 낀 그 젤 잔여물들 이런 게 잘 빠지더라고요. 근데 본드, 약간 뭐 V컷을 붙였을 때 거기 본드가 비트에 감기잖아요. 그거는 안 빠지는데 젤 잔여물 이런 거는 정말 깨끗하게 빠져서 잘 쓰고 있습니다. 친구가 추천해줘서 산 건데 매우 만족하고 있고, 가격은 구만 원대였던 걸로 기억하고 요, 요 세척 용액이 좀 비쌌던 걸로 기억해요. 이 세척 용액이 육만 원? 조금 안 됐던 것 같은데 육만 원인가 칠만 원인가. 아무튼 얘는 그 베리체 홈 쇼핑몰에서 구입 가능하시고, 저는 샵이랑 그 베리체 본사랑 가까워서 직접 가서 샀어요. 직접 가서 얘랑 얘랑 같이 샀습니다.